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선부뚜막 우석이형 구독자입니다. 팬심으로 지금 방문하게 됐습니다. 네.
1,000명밖에 없는데. 1,000명 중에 1,030명이죠. 네, 맞아요.
한 2일 전인가 3일 전 동영상 봤거든요. 1000명 딱 올리시고 홍대에서 딱 1000명 구독 완료. 그거 저 구독 1000명 넘는데 딱 도와줬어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유튜브 보면서 느꼈던 게 진짜 점주 입장에서 생각한다는 걸 많이 느꼈던 게 상권 분석을 50번에서 100번까지 이제 감이 잡힐 때까지 간다. 이거에 정말 제가 점주 입장에서 감명 깊고 정성을 많이 들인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상권 분석은 지금 저희가 지금 현장에 부산 창업박람회 지방에는 지금 활성화가 되고 있는 지방 가맹점들 어떤 곳이
이제 아무래도 서울 경기에서 저희가 시작하다 보니까 서울 경기에 많이 저희가 지금 집중되어 있고, 저희가 지금 대전, 그다음에 부산, 이제 마산역 공사하고 있고 전라도도 공사를 하고 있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지역마다 이렇게 생기다 보니까 근데 저희가 지금 한 4개월 동안 저희 그 직원분께서 대전, 대구, 부산, 전라도 막 이렇게 상권 분석을 이미 다 맞춰놨어요. 다 맞춰놔서 부산 같은 경우는 지금 서면에는 이제 밤 상권이 좋다. 그다음에
안락동? 안락.
아니 말고. 연산동 같은 경우는 이제 점심하고 저녁하고 잘 돼 있을 수 있는 상권으로 되어 있고, 광안리 같은 경우는 뭐 누구든지 다 좋은 상권이라고 알 수 있고, 하여튼 부산의 상권도 지금 저희가 분석을 많이 해놔 있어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의뢰가 왔을 때 저희도 이제 상권이 장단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설명을 잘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최종적으로 이제 결정을 하기 전에 여러 가지를 또 저희가 이제 상권에 대한, 왜냐면 브랜드에 대한 확신이 있어도 상권에 잘못 들어가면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이제 굉장히 이게 저희가 고기 창업 자체가 비용이 굉장히 막 다른 브랜드보다는 아무래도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까 되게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상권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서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조선부뚜막은 지금 연매출이 얼마나?
평균 매출이 한 7천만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잘 되는 매장, 안 되는 매장 이렇게 봤을 때 한 7천만 원 정도 되고, 지금 현재 한 52호점 정도 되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런 말씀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지방의 인구가 어제도 이제 마산인데 저희가 창원, 마산 같은 경우가 창원으로 막 넘어가게 되고 이제 인구가 막 줄어들다 보니까 이제 상담하시는 점주님께서 이제 막 어떻게 조선부뚜막의 장점을 물어보신다면 조선부뚜막은 제가 본점 1호점 했을 때 실패를 하지 않기 위해서 점심과 배달과 이제 고민을 많이 했을 때 조선부뚜막은 일단 점심을 하는 고깃집이라고 생각하면 오늘 같은 날도 지금 비가 되게 많이 와요.
네.
근데 제가 매출하고 공개할까요?
네.
지금 오늘 9월 16일이거든요. 그러면 막 100만 원짜리 100만 원 매장들도 있고, 영어는 아예 문을 안 연대고, 70만 원, 물론 10만 원짜리도 있고, 70만 원, 70만 원, 50만 원, 뭐 100만 원, 100만 원, 79만 원, 59만 원, 뭐 다양해요, 매출들이. 근데 이제 이게 뭐냐, 이제 비가 오는데 지금 다른 고깃집들은 아예 오픈이 안 되어 있는 매장들이 많거든요.
네.
근데 조선부뚜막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남들이 시작 안 했을 때 50만 원, 100만 원, 30만 원, 이제 평균 매출로 따지면 한 50만 원 정도 이제 저희가 점심 매출 50에서 한 70 정도 나와요. 물론 많게 파는 오피스가 많은 데들은 150만 원 파는 매장도 있고, 적게 파는 매장들은 30, 뭐 거주하는 데들은 점심이 좀 그러다 보니까 대신 그 거주하는 데들은 아무래도 주말에가 아무래도 조금 장사들이 잘 되거나 그래서 타 고깃집이라든지 이런 브랜드보다 저희는 점심을 하는 고깃집을 하다 보니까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적고 안정된 매출, 막 이제 이런 부분들이 타 프랜차이즈나 타 프랜차이즈 고깃집보다는 훨씬 더 좀 안정된 고깃집이라고 브랜드, 안정된 브랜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제 이렇게 보면 점심 메뉴가 따로 있어요. 이게 돼지 한상 차림, 조선 육냉면, 김치찌개, 김치구이 이렇게 메뉴가 있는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다대기로 해서 물을 넣고 이제 끓이시 할 수 있게끔 조리하기 간단하게. 근데 대부분 고깃집들 보면 대부분입니다. 100%가 아니고. 그런데 이제 뭐 원팩으로 쓰시는 매장들도 많고, 왜냐면 손이 많이 가거든요. 근데 저희는 아예 처음부터 제가 브랜딩을 할 때부터 이걸 준비해갖고 이제 다대기, 김치구이도 소스화를 만들어서 이제 원팩은 아니지만 이제 레시피를 해가지고 물과 다대기를 해서 이제 이런 식 조리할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여름 메뉴는 고기와 냉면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메뉴. 그 다음에 돼지 한상 차림 같은 경우는 국내산을 하면 좀 비싸거든요. 그래서 이제 점심에는 수입산을 해서 조금 저렴하게 한상 차림으로 해서 점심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안정적이다. 저도 직영점을 지금 5군데를 하고 있는데 매출을 보면 딱 5시 정도 되면 한 100만 원, 제 직영점으로 따지면 한 100만 원 정도를 팔고 시작하다 보니까 조금 비가 오나 이런 날도 좀 마음이 편하죠. 만약에 다른 매장 같은 경우 비가 오거나 이러면 오늘 아마 와, 오늘 얼마나 팔까, 손님들이 장사가 되게 안 되기 때문에 조금 걱정도 많이 되시고 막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 조선부뚜막을 많이 창업 문의도 많이 오고 이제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평균 매출 한 6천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평균 매출 6천만 원 나오는데 뭐 아무래도 이제 부산에가 아무래도 광안리나 이런 또 좀 좋은 상권이 아니다 보니까 평균 그 정도 점심과 저녁에 그렇게 하다 보니까 6천만 원.
저희가 이제 지방에 살다 보니까 역천의 평균 매출은 거의 4천 정도인데 그래도 한 2천 정도 더 매출이 더 나는 거 보니까 경쟁력이 있다고 보는
근데 꼭 조선부뚜막을 떠나서 그러니까 점심에 대한 구성이 좋고 그다음 저녁에 대한 이렇게 고깃집을 삼겹살 대중적인 음식을 판매를 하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창업하시는 문의하시는 분들도 막 이렇게 안정적인 거, 그리고 이제 대신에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창업비 때문에 고깃집을 하시려고 하다가 뭐 약간의 뭐 주방 기물이라든지 홀 집기라든지 인테리어라든지 사실은 저렴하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쪽으로 이제 이렇게 하시는데, 그래도 저는 금액에 맞추시지 말고 안전한 창업을 하시는 게 전 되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 몇 천만 원 때문에 사실은 요즘에 월세나 인건비나 이런 충당을 하다 보면 결국에는 안 되거나 실패할 확률로 창업을 하시다 보면 수천만 원이라든지 진짜 많게는 억 단위까지도 손실을 보고 매장을 폐점을 하시는 분들을 좀 많이 보고, 이제 그러다가 저희한테 업종 변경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되게 안타까워요. 차라리 처음에 조선부뚜막이 아닌 고깃집 창업을 하셨으면 아마 실패할 확률이 좀 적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이 부분에 대한 건 꼭 우석영에 대해서 꼭 강조해 주시면서 제가 꿀팁을 드리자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왜 아까 고깃집 창업에 대한 부분을 왜 얘기했냐면, 힘든 건 맞아요. 근데 고깃집이 조선부뚜막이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 매출이, 일단 아까 제가 평균 매출 7천 했잖아요. 물론 적게 나오는 매장들도 있어요. 근데 7천 정도를 팔다 보면 월세를 내고 인건비를 내고 이제 뭐 고깃값, 자재값을 내더라도 통장에 남잖아요. 그럼 남다 보면 사람에 대한 부분들을, 인건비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사용하신다고 보면, 내가 좀 덜 이익을 남기면 아마 점주님들도 그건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안 남기 때문에 인건비에 대한 부분들을 막 좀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벌어가야 돼. 왜냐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덜 벌어가시니까 결국에는 인건비밖에 절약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거든요. 예를 들면. 근데 매출이 좀 높다 보면 차라리 아르바이트생이든 주방이든 사람들을 조금 여유 있게 조금 여유 있게 이제 고용을 하시다 보면 조금 웃음소리가 들릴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하는 방법이, 그러니까 물론 제가 하는 방법이 조금 장사 매출을 높이고 직원들을 주방과 홀에 대한 직원들을 조금 여유 있게 쓰면서 하다 보면 조금에 대한 그런 약간 사람에 대한 불만이 생기거나 막 안 생길 수는 없어요. 근데 그게 조금 여유 있게 쓰다 보면 너무 빡빡하게 쓰다 보면 그게 아무래도 내가 없으면 이 매장이 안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아무래도 애로사항이 되지 않나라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방법으로 말씀드립니다. 일단은 안정적인 삼겹살 집을 이제 하게 되면 만약에 호불호 있는 음식을 하잖아요. 호불호 있는 음식을 하다 보면 나 이 음식 못 먹어. 만약에 세 명이서 저희가 오늘 만약에 나 오늘 저녁에 술 한잔 하러 가자. 아니면 막 밥을 먹으러 가자. 근데 만약에 어떤 호불호 있는 음식을 딱 얘기를 하면 한 명이 그걸 못 먹으면 그 집은 못 가게 돼요. 근데 셋이서 야, 우리 삼겹살 먹으러 가자. 삼겹살 소주 한잔 먹으러 가자. 그러면 솔직히 그 음식은 삼겹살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없고, 그러니까 대중적인 음식을 판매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언덕도 좀 낮고 판매 가격이라든지 이런 거 하다 보면 누구든지 와서 어디 상권이든 이제 조선부뚜막은 좀 편안한 상권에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조선부뚜막 상권은 오피스나 거주 상권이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편안하게 상권을 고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상권에 대한 걸 딱 여기 들어가야 돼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는 점심 같은 경우는 어차피 김치찌개나 김치국이나 식사 종류이기 때문에 회전율이 조금 빠를 수 있고요. 빠를 수 있는데 저녁 같은 경우는 예전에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막 두 바퀴, 세 바퀴 저희가 창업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려요. 예전처럼 막 그렇게 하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근데 왜 이제 고깃집들이 이제 막 실패하시고 다시 고깃집 하시고 또 고깃집이 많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테이블 단가가 웬만한 창업보다는 높은 거예요. 테이블 단가가 한 7만 원에서 8만 원 정도 나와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만약에 저희가 둘이 갔어요. 둘이 갔으면 2인분 주세요. 추가 고기 2인분 더 주세요. 그리고 소주 한 병 주세요. 그 다음에 냉면 2개 주세요. 이러다 보면 테이블 단가가 계속 높아지는 거예요. 근데 타 업종 같은 경우는 이 추가 같은 개념이 좀 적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추가나 뭐 이런 부분들이 고기만 가능한 거고, 타 창업은 추가에 대한 부분들이 테이블 단가가 고깃집보다 좀 낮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고깃집의 또 장점은 저희는 고기만 추가하잖아요. 근데 야채는 이렇게 또 물론 야채 추가도 있을 수 있겠지만 고기에 대한 부분이 추가되고 추가되고 이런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나머지 고기 말고는 이제 원자재 뭐 이런 공산품이나 식자재 같은 게 좀 포지션이 낮아진다 라는 부분들이 장점인 것 같아요. 고깃집의 장점.
그러면 사실 저는 이제 창업을 뭔가 준비를 하는데 이렇게 막 요리를 엄청나게 잘하는 편도 아니고 농사 잘했으면 제일 부업이 뭔가를 느끼고 무지한 상태에서 뭔가 도전해 보려고 하다 보니까 뒤에 지금 엄청 메뉴가 많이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이런 메뉴를 이제 주시는 대신에 쉽게
하실 수 있나요?
할 수 있는지가 좀 염려도 되고 걱정도 되면서 좀 궁금해요.
저희가 40년 전통 육가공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는 고기, 어떤 분들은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고깃집을 하려면 정육점에서 뭐 아니, 6개월 정도 일을 하고 고기, 아니, 그러니까 좀 약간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의 이제 질문이었었는데, 제가 그래서 아니, 요즘 세상이 어느 세상인데 그렇지 않습니다.
고기를 해야 되는.
그러니까 제가 40년은 저는 육가공을 20년 했고, 저희 아버님이 40년 정도 하셨던 거를 이제 제가 육가공을 하고 이제 제가 프랜차이즈업을 이제 시작하게 된 거죠. 일단은 저희가 고기를 세절을 1차 정도 세절을 하고 이제 숙성도 해서 공급을 일단 해드려요. 공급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김치찌개도 다대기, 그 다음에 김치구이는 소스, 된장찌개도 다대기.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레시피화를 해서 물 조절 어떻게 하는 부분들이라든지 교육을 직영점에서 한 2주 정도 받으시면 초보 창업자도 저희가 파주 야당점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전문까지 말씀드리면 파주 야당점 같은 경우는 두 달 만에, 그러니까 아예 주부 창업자였어요. 돈을 한 번도 버셔본 적이 없었어요. 근데 두 달 만에 1억 800을 판매를 하셨어요. 근데 그거는 어떤 거냐? 시스템이 잡혀 있어서 이제 두 달 만에 1억 800을 팔 수 있던 거예요. 왜냐면 초보 창업자인데도 솔직히 1억 이상 판매한다는 게 엄청 어렵죠. 아마 그 자영업 하시면서 1억을 하신 분은 진짜 100% 중에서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아마 한 2% 안에 정도, 아예 진짜 1억 판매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거기는 그냥 평수.
30평이었고 테이블이 15개. 조선부뚜막이 거의 평균적인 테이블 수는 30평, 테이블 15개.
그러면은 거기 같은 경우도 초보 창업자, 저같이 초보 창업자였을 것 같은데, 그러면 거기 상권 분석부터 시작해서 교육을 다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오히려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한 65점 됐는데, 그러니까 이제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이제 저희가 아예 초보 창업자분들이 이제 백지에서 저희 본사 매뉴얼을 잘 따라 주셔갖고 오히려 업종 변경하시는 분보다 초보 창업자분이 훨씬 더 매출이 더 높아요. 근데 그 부분은 이제 본사 매뉴얼을 그냥 백지에서 이렇게 하세요. 그럼 딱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시고 이런 부분들을 잘 이렇게 지켜주시다 보니까 매출이 훨씬 더 잘 나오는 거예요.
이게
저희 핸드폰에다가 앱을 좀 깔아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조선부뚜막 교육이 따로 있어요?
네, 이걸 깔아서 이제 다 발주를 넣으시면 저희 본사에 들어오면 이제 발주로 배송 납품을 할 수 있고.
그러면 진짜 그 상권 분석부터 시작해서 실제로 이제 업종을 점점 운영하는 데 있어서 원스톱 대출까지 다 체계적인 관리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조금 더 자랑을 하자면 대부분 아까도 얘기했던 제가 유통을 40년 했고요.
오, 네.
그 다음에 마케팅 회사를 이제 제가 인수를 해가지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운영을 하고 나서 마케팅이 내가 이제 어떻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음, 아, 홍보.
마케팅에 대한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잘 모르니까 아예 마케팅 회사를 사서 지금 마케팅 부서가 운영을 하고 있어서 이게 그 상권에 따라서 맞춤 전략을 짜서 맞춤 정장식으로 해서 점주님들한테 제안도 드려서 이제 피드백을 그냥 계속 드리는 거예요.
음,
어떻게 이 아까 얘기했던 오피스는 이런 마케팅의 전략, 그 다음에 아까 신도시는 이런 전략, 뭐 여러 가지들이 다 다른데 키워드도 요즘 굉장히 많고 막 인스타그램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저희 조선부뚜막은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좀 조금 부족한 매출이 좀 저조한 매장들은 조금 더 저희가 서포트를 해드리고 있고, 마지막으로 인테리어도 1호점부터 5호점까지 제가 다 직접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테리어 직원들과 조명 그리는 여직원이 직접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꼬라 주는 것보다는 조금 더 저희가 전략을 해서 좀 인테리어에 대한 부분을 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이게 이제 프랜차이즈 잘 모르니까 프랜차이즈를 통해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사실 관리가 잘 안 되는 업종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지속적으로 마케팅까지 신경 써주시고 계속 계속 체계적으로 그 후속적인 것도 계속 이렇게 같이 해주신다고 하니까 조금 더 믿음직스러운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브랜드를 이게 처음 한 게 아니라 이게 제가 만약에 조선부뚜막을 처음 해서 만약에 이게 브랜드가 막 했으면 전진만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개설하고, 그러니까 이제 사실 누구든 다 개설하고 막 이런 것들이 되게 좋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솔직히 한 5개에서 한 7개 정도 브랜딩을 했었어요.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사실 힘들어졌었지만, 제가 조금 실패도 맛봤기 때문에 그 관리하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아서 사실은 이 마케팅 부서도 조금 그랬던, 인수를 했던 것도 이제 왜냐면 3개월 정도가 지금 운영팀이 저희가 있는데 운영팀 같은 경우는 3개월 전까지는 왜냐면 이제 점주님들이 운영하는 데서 비스강이 많잖아요. 이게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운영팀이 처음에는 중요해요. 이제 운영팀 같은 아마 프랜차이즈가 본사들이 다 운영팀은 있을 거예요. 직영점에서 파생되거나 이제 운영에 대한 거를 하지만 3개월 후는 이제 점주님들이 익숙해져 있잖아요. 이제 운영팀들이 점점 점점 이제 조금 덜 필요를 하겠죠. 내가 이제 잘 아니까. 그 다음은 뭐다? 이제 마케팅이나. 왜냐면 궁금한 게, 내가 더 어떻게 손님들을 아까도 질문을 하셨지만, 어떻게 하면 인원들이 이제 인구들이 줄잖아요. 그럼 그 인구들이 준 상태에서 줄어도 잘 되는 데는 잘 된단 말이에요. 그럼 잘 되는, 저희만 잘 되면 돼요. 남들이 인구가 줄든 안 되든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맞춤 정장식으로 그 동네에 맞춰서 소비층이 뭐냐, 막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춤 정장식으로 해서 마케팅을 해서 이제 손님들에 대한 홍보를 잘해서 하면 실패할 확률이 적은 것 같아요. 근데 다른 타 브랜드나 이런 광고들이 막 매출을 높여서 이렇게 하는 광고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저는 이런 걸 좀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브랜드를 했을 때 실패하지 않는 거를 좀 많은 거를 좀 많이 따져보시고 브랜드를 선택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가맹비 500, 교육비 300, 그러니까 평당 저희가 170에서 한 200 정도 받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나머지 집기 같은 거는 이제 별도. 네.
요거는 이제 조선부뚜막을 통해서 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개인적으로 해도 되는 건가요?
아니, 일단 저희 본사를 통해서 진행을 해주셔야죠.
통해서, 본사 통해서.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